안녕하세요, Chef Yang입니다. 사월 봄의 계절이네요. 몸은 나른해지고 이제 슬슬 몸 관리를 시작해 여름 준비를 해야겠죠? 그렇다면 이 음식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건강과 면역력, 맛을 동시에 십 대 슈퍼푸드가 들어간 슈퍼푸드 샐러드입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귀리 불려놓은 거고요. 계란, 블루베리, radish, 짭짜리 토마토, 그다음 브로콜리, 그 다음에 파스타 카펠리니 면입니다. 오리엔탈 드레싱 재료고요. 여러가지 샐러드 잎이 들어가 있는 샐러드팜을 준비했고요. 먼저 pitahaya red, butter lettuce, 그 다음에 oak green, romaine 이렇게 다섯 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칼로 저렇게 듬성듬성 썰어서 준비하시고 또는 손으로 저렇게 뜯어서 찬물에 살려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로콜리는 먹기 좋은 사이즈로 준비하는데 저렇게 줄기 부분도 어, 이용을 하면 좋아요. 왜냐면은 버리는 부분도 없고 영양소가 저게 더 많기 때문에. 그리고 토마토는 저렇게 여러 색감 컬러가 있는 토마토를 준비하셔서 썰어서 준비하시고, radish도 저렇게, 어, 이파리째로 살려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로콜리는 소금물에 저렇게 데쳐서 준비하시고, 카펠리니면은 얇다 보니까 오래 삶으시면 안 돼요. 일 분 사십 초 삶아서 체에 물 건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올리브유로 버무려서 냉장고에다가 보관만 해주시면은, 어, 아주 차갑게 맛있는 면을 드실 수 있습니다. 계란도 잘 삶아주시고요. 불려놓은 귀리는 뜨거운 물에 십오 분 정도 익혀주시면 알맞게 익습니다. 이제 오리엔탈 드레싱 만들 텐데요. 먼저 다진 마늘과 생강, 그리고 간장을 넣고 그 다음에 올리브유 엑스트라 버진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설탕. 설탕이 싫으신 분들은 뭐 꿀이나 올리고당으로 대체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vinegar, 그 다음에 와사비, 그 다음에 참기름, 그리고 통깨 좀 으깬 거를 넣으시면 돼요. 어, 제가 아까 레시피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와사비도 저렇게 분말 페이스트 말고, 어, 우리 생와사비 넣으면은 좀 더 맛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저렇게 해서 오리엔탈 드레싱을 만들었습니다. 아보카도는 이렇게 짠! 네, 해주시고 씨 부분도 저렇게 손쉽게 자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서 껍질을 잘 분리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귀리가 아주 잘 삶아진 것 같아요. 씹었을 때 그 톡톡 터지는 그 식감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계란은 저는 그 반숙보다 좀 윗단계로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모든 토핑이 완성되었습니다. 색감이 아주 좋죠? 오늘 저는 하늘색 접시를 이용했고요. 자, 아까 준비한 카펠리니 면을 저렇게 돌돌 말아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오일을 좀 더 더 뿌려 놓으면은 또 말기 쉬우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다음에 싱그러운 샐러리잎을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싱그러워서 보기만 해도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네, 가운데에 준비된 카펠리니면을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꼭 비빔면 국수 같지 않아요? 근데 아, 비빔면과는 다르게 이렇게 파스타다 보니 그 툭툭 끊기는 씹을 때 그런 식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준비된 토핑을 이제 색감이 안 겹치도록 저렇게 삥 둘러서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Radish, 계란, 브로콜리, 토마토, 준비된 여러가지 토핑들을 올리고요. 공간을 잘 저렇게 아, 이만큼, 이만큼을 못 넣고 이만큼 못 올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공간에 맞게끔 이렇게 준비된 토핑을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블루베리를 올려서 이 블루베리가 주는 그 보라색의 포인트가 아, 너무 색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리를 올려주고, 저는 오늘 연어랑 아몬드는 준비는 못했는데 여기에 연어, 아몬드 넣으셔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여성분들이 특히나 좋아하시죠? 그리고 오리엔탈 드레싱과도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꼭 넣으셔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아리, 오리엔탈 드레싱도 듬뿍 넣어주시고, 아, 이건 짜지 않는 드레싱이기 때문에 듬뿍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같이 버무릴 수 있게끔. 그리고 저는 마지막에 치즈를 좀 뿌렸는데 치즈를 뿌리셔도 되고 안 뿌리셔도 됩니다. 치즈를 뿌리면은 맛은 조금 더 있겠지만은 색감이 죽는 단점이 좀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십 대 슈퍼푸드 샐러드가 완성되었습니다. 바쁜 시간 속에 열심히 사는 우리들, 그래도 꼭 지켜야 할 게 있다면 건강이겠죠? 하루에 한 끼라도 건강하게 드시고 면역력 잘 챙기시고 이번 여름에 몸짱돼서 모두 모두 행복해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hef Yang이었습니다.